반갑습니다. 하수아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떠드는 시간입니다. 왜 사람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그 누군가에게 배신이라는 걸 당해요. 배신을 정말 당하는 건지 아니면 상대방은 의도치 않는데 내가 배신이라고 느끼는 건지 어찌됐든 간에 배신이라는 걸 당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치를 떨어요. 극도로 싫어하죠. 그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배신에 대한 정의를 한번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인생 살다 보면은 누구나 한 번씩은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뭐 작든 크든, 그리고 가까운 사람이든 썩 가깝지 않은 사람이든 그런 일들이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한 번 정도는 생긴단 말이죠. 특히나 내가 이제 힘이 점점 없어지고 굉장히 궁박해지고 곤궁해지면 그럴 때 사람들이 등을 돌리죠. 옛날에 제가 명언까지는 안 가져올게요. 복잡하니까. 드라마에서 그런 대사가 있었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이번에 바닥을 치면서 기분 참 더러울 때가 많았는데 한 가지 좋은 점이 있다. 사람이 딱 걸러져. 진짜 내 편과 내 편을 가장한 적. 인생에서 가끔 큰 시련이 오는 거 한 번씩 진짜와 가짜를 걸러내라는 하나님이 주신 큰 기회가 아닌가 싶다. 라는 전지현 씨의 명대사가 있죠. 무슨 말입니까? 위기에 처하면요, 사람이 어느 정도 걸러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측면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이 걸러지죠. 어떤 말이냐? 내가 정말 어렵고 힘없고 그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을 때도 나에게 정말 나 자체를, 나라는 사람 자체를 좋아해서 나라는 이 온전한 나 자신을 보고 마음을 열어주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은 굉장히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우리가 오래도록 관계를 지키고 그들에 대한 신의를 저버리지 않고 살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그렇지 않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너는 내 사람이 아니야, 꺼져 라고 해야 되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이게 사람입니다. 이게 보통이에요. 이 일부 나를 정말 신임해주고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모든 걸 투자하는 것까지 좋아요. 그런 신의를, 그런 고마움은 분명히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걸 또 행동해서 내보여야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 다른 사람들, 내가 어려웠을 때 나를 외면했던 사람들을 다 버려야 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요, 사람 관계 다 끊어야 돼요. 왜? 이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내가 당연히 힘이 없고 약해지면 이 사람들이 등을 돌리거나 어떤 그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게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제가 그래서 가끔 강연 때에 나가면 하는 이야기 중 하나예요. 내가 힘이 없어지고 약해지면 배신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 그러니까 힘이 없어지지 마라 라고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이 힘이 없어진다는 건 뭡니까? 내가 어떤 환경적인 요인이나 내가 어떤 뭐 금전적인 요인들이 힘이 없어질 수 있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있는 자신감입니다. 사람의 안에 있는 어떤 그 자존감과 자신감이 내 어떤 환경의 외부 요인에 의해서 같이 무너져 내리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래도 이 내가 그 보기 싫은 꼴 있죠. 이 나한테서 잘해줬던 사람들이 갑자기 돌변하거나 뭐 떠나가거나 아니면 뭐 다른 사람한테 아첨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지 않으시려면 그 생각을 먼저 갖고 계셔야 돼요. 내가 아무리 외부 환경이 어려워지고 내부적으로 내가 힘들어도요, 이분들한테 내가 힘든 티를 내거나 아니면 내가 자존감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요, 이 사람들이 잘 돌아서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좀 배신해서 상처받지 않는 가장 꿀팁입니다. 왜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냐? 그들이 당연하다.
고마운 사람들은 너무 고맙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힘이 없어졌을 때 나를 등졌던 모든 사람들을 내가 같이 등진다? 이거는 미련한 짓이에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머릿속에 아, 이 사람들은 당연하다, 이게 인간의 본성이다라는 거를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됩니다. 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냐? 이게 여러분들이 배신해서 마음이 다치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원천적인 방법이에요. 사람의 배신은 어느 정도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들에게 소위 표현하자면 배신이라는 걸 당했을 때, 전 이걸 배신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냥 인간 본연의 모습을 보였을 때 내가 상처받지 않고 가던 길을 묵묵히 갈 수 있는 그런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변화가 생겨도 내가 그렇게 크게 놀라지 않아. 그리고 내가 내 갈 길을 묵묵히 가다 보면 내 자존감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내 어떤 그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들은요, 다시 복귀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다시 돌아온단 말이에요. 나한테 등졌다가 내가 다시 또 어느 정도 힘이 생기고 내가 또 뭐 권력이나 뭐 돈이 생기고 어떤 또 자존감이 높아지면 이 사람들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랬을 때 굳이 야, 너 나 힘들 때 그렇게 나 외면했잖아 라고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건 뭐예요? 내가 이미 그 상처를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게 인간 본연의 모습이니까, 아, 내가 힘이 생겼으니까 너가 다시 오는구나. 내가 다시 힘이 없어지면 너가 다시 가겠지만 내가 그러면 힘이 없어지지 않으면 되죠. 내가 계속해서 죽는 날까지 내가 힘이 없어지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저는 인생을 사는 모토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그 꼴 보고 싶지 않거든요. 저에게 막 잘하고 막 성심성의껏 대하고 막 친하게 대했던 그 사람들이 돌아서는 모습을 보는 거 얼마나 마음이 쓰릴까요? 그걸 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미친 듯이 열심히 살아야죠. 여러분들의 인생의 하나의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그게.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배신이란 단어는요, 이 사실 단어 자체가 썩 어울리지 않아요. 이건 배신이 아니에요. 인간 대 인간이 만들어가는 네트워킹 중에 배신이라는 어휘가 보여주는 그 어떤 행위들은 오랜 옛날 고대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왔던 레파토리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건 아무리 인력으로 바꾸려고 하고 아무리 내가 저 사람을 마음을 살려고 해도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내 몫이 아니라 그 사람의 몫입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인간 본연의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물론 이제 너무 배신자야 이 사람이, 막 눈만 뜨면 이 사람 배신하고 막 뒤에 칼을 막 들고 있고 그러면 멀리 해야죠. 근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뭐 자주 연락했다가 내가 좀 어려우니까 좀 연락을 덜 했다가 이런 사람들까지 싹 다 잘라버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작은 거 하나하나에 우리가 상처를 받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걸러내면 될 뿐이에요. 아, 너가 인간 본연의 모습을 보였구나. 아, 너는 좀 더 그쪽 본능이 강한 사람이구나 정도라는 생각만 가지고 우리가 그냥 걸러내면 된다고요. 자, 좀 씁쓸한 이야기죠. 근데 애석하게도 우리의 인생은요, 씁쓸함 투성입니다. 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그 존재만으로 소중한 거야, 이런 거는요 돌이죠, 돌. 돌은 가만히 있어도 소중해. 근데 사람은 신이 그렇게 설계하지 않았어요. 움직이게 만들었다고요. 우리가 가만히 잠을 자고 있어도 우리의 세포가 계속해서 재생을 해냅니다. 우리는 움직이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무언가를 하게끔 만들어놨습니다. 신이 우리를 이 세상에 만들었을 때요, 바위처럼 너는 가만히 있는 역할을 해도 괜찮다라고 만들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 씁쓸한 인생 컨텐츠에서는요, 인생의 씁쓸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신랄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